자, 안녕하십니까. 저 김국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3월 15일이고요. 정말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요새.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정도 날씨면은 목련꽃도 아침에 나오면 펴야 되는데 아직은 안 폈더라. 몽우리도 안 졌어, 아직. 응? 지난 겨울에 너무. 응. 이 정도 날씨면 벌써 벚꽃, 목련꽃 폈어야 돼. 응? 인생에서 돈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돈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도 칼부림이 나고 형제지간에도 칼부림이 나고 작은 돈 때문에 친구 간에 의가 끊기고, 응? 마키아벨리의 국부론에 보면은, 아니 군주론, 응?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에 보면은 내 부모를 죽인 자는 용서할 수 있어도 내 재산을 축낸 놈은 용서할 수 없다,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정주영이 뭐라고 했냐면은 돈 주면 귀신도 일한대. 귀신도 돈 주면 일한대. 응? 그리고 세상 모든 일은 돈이 하는 일이지 사람이 한다고 생각 안 해요. 응? 지금 민주당에서 역풍을 먹고 있는 거는 탄핵 29번, 30번 해봤자 그렇고, 가장 큰 거는 윤석열이가 계엄한 이유 중에 나는 가장 큰 거는 민주당이 청와대 무슨 뭐 각 기관들 예산을 다 깎아서 돈을 하나도 안 줬잖아. 그럼 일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야. 어? 돈이 세상은 일을 하는데 돈을 하나도 안 줬, 예산 안 줬으니까 아무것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뚜껑 열린 거지. 자, 요 종목은요. 요 종목은 정말 회심의 역작입니다. 지금 두 종목도 대단한 종목을 지켜보세요, 여러분들이. 근데 요것도 정말 내가 오늘 아침에 요거 한 종목만 강의하려고 내가 1시간 이상 준비했어요. 요거 한 종목을 여러분한테 강의를 하려고 1시간을 내가 강의 준비를 했어요. 일찍 나와서. 종목명은 대성하이텍입니다. 저는 앞으로 어젯밤에 누워서 결심했어요. 아, 너무 내가 김국진이가 흥분을 잘해. 막 종목만 보면 막 광분을 해가지고 내가 요즘 그런 걸 느껴. 막 갈 것 같아. 막 상한가 3번, 4번 간데도 막 질르고. 그래서 막 조정 기간에 막 씨발 손절하고 이렇게 광분하지 말자.
갈 자리, 사고 싶은 주식은 갈 자리가 있고 위치가 있고 사고 싶은 자리가 있어. 기다리자. 좀 나 좀 눌러줘. 어? 형님, 흥분. 응? 내가 좀, 꽂히면 그냥 좌우를 안 보는 그런 저기가 있어. 과격함이. 응? 그래서 저는 앞으로 요런 형님 같은 요 형님 요만 잘 나옵시다. 응? 그러면 형님은 이런 자리에다 박을 거예요. 이 자리가 어디냐? 앞으로 이런 자리가 얼마나 많냐? 한 달에 이런 자리가 10개 더 보여, 내 눈에는. 그럼 그 증거를 내가 보여줄게. 자, 이 대성 하이텍이라는 종목은 지금 우리나라가 트럼프가 조선 어쩌고 얘기하잖아. 조선. 그래서 한화오션이 뭐 올라가고 뭐 잠수함 미국 뭐 어쩌고 조선주가 조금 많이 갈 거다 뭐 어쩌고 떠들어대는데, 요번에 <clears throat> 트럼프가 나토를 가고, 트럼프하고 지금 우리는 푸틴하고 3년 전에 젤렌스키하고 전쟁이 났잖아요. 나는 누구 잘못이라고 생각했냐면은 푸틴이 젤렌스키가 나쁜 놈이다. 푸틴 멋있다. 푸틴은요, 러시아 국민 1억 8천만 명 중에서 전쟁을 해야 러시아에서 인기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전쟁하는 거예요. 응? 젤렌스키는 푸틴이, 아니 그러니까 젤렌스키가 EU 가입을 하려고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 방위 조약기구가 있잖아요. 미국도 거기 들어가 있어요. 그 조약에 가입을 하면 자기 국방의 안전의 좀 뭐 핵무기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나토 가입 회원들은 연합해서 연합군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젤렌스키 입장에서는 당연히 나토를 가입하는 게 맞지. 근데 가입하려고 하니까 푸틴이 가지 마라. 너는 내 곁에 있어라 그랬거든. 너 나토 가입하면 침공하겠다. 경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젤렌스키가 계속 강행을 지금 설마 침공할까? 그래서 나토 가입을 강행하니까 푸틴이 치고 들어간 거야. 어? 내가 만약에 젤렌스키라면 푸틴이 하지 말라고 했잖아. 힘센 놈이. 어? 주먹이 먼저야. 그러면은 푸틴이 전략적으로 나토 프랑스가 영국이 자기를 침공하겠어? 푸틴 딱 붙어서 형님 푸틴 옆에 붙어 나는.
그래서 거기 뭐 크림반도, 러시아는 얼지 않는 항구를 가지려고 하잖아. 크림반도를 통해서 이 그 항만을, 러시아 그게 꿈이거든. 얼지 않는 항구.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는 형님이 돈 많고 가스 석유 많고 돈 많으니까 형님이 우리나라 내 국토 내줄 테니까 50년 형님이 도로 쫙 내세요. 그러고 같이 씁시다. 그리고 형님은 러시아에 있는 석유, 가스 우리 국토를 지나가지 통행세 받으면 돼. 그러고 우리는 좀 싸게 주세요. 그렇게 해서 자국의 이익을 먼저 챙겨야지. 응? 그런데 거기다 자존심을 내세워서 푸틴한테 귀싸대기 맞고 세계 여기저기 가서 트럼프한테 양복 없어요 이런 소리 듣고, 응? 왜 양복을 안 입고 다니는 건데? 응? 수염은 왜 기르고 다니는 건데? 저는 젤렌스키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전쟁을 통해서 우리나라 K방산이 무기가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미사일 격추하는 내가 물리과 나왔거든요. 미사일을 격추하려면은 뭐 이렇게 포탄이 날아가서 쏴야 되는 저쪽에서 저기가 날라와, 미사일이 날라오면 공중에서 폭파시키려면 그 패트리어트 미사일 그런 거 쏴야 돼. 그거 하나 하면 몇십억, 몇 억씩, 몇십억씩 해요. 그런데 요즘에 한국에서 개발한 게 뭐냐면은 레이저 폭파 장치가 있어요. 500원도 안 든대. 응? 딱 저기 비행기가 날아가잖아요. 여기서 빛으로 후라시, 랜턴, 빛, 레이저가 빛이라고 생각하면 딱 비행기를 쏴. 굉장히 강한 빛이에요. 쏘면 그 레이저가 가서 그것을 폭파시켜, 포탄을. 비행기도 다 떨어뜨려. 아주 저비용의 레이저 무기가 개발이 됐어요. 우리나라. K방산이 세계적으로 정말 획기적인 무기가 많아요. 뭐 싹쓸 그냥 정말 흔적도 없어. 응? 그렇게 지금 우리나라 방산 무기가 좋아. 그런데 여기 봐. 헤이. 이게 대성 하이텍이 이게 방산주입니다. 그래서 이걸 저기 10,000원부터 제가 사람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10,000원짜리가 지금 얼마 떨어졌습니까? 3,000원까지 떨어졌잖아. 그게 이게 지금 3년 걸린 거예요. 3년. 3년 전에 10,000원이었어요. 그리고 상장되고 나서 한 번도 주가 조작을 안 했어. 주가가 폭등한 적이 없어. 계속 폭락했어. 이거 월 주봉 눌러봐. 응? 월봉 눌러봐.
자, 상장이 16,000원이에요. 여기 13,000원이 상장이야. 그죠? 14,000원. 그런데 15,000원이라고 했는데 3,000원이잖아. 한 번도 이 주식이 대박이 날 절호의 찬스에 왔다. 일봉 눌러. 그런데 대박이 날 찬스가 왔는데 이게 뭐냐. 요게 요 캔들이 파란 캔들이 페이크야. 거짓 하락. 이게 거짓이야. 날 속였어. 그런데 여기서 상한가를 뽑아버렸잖아요. 그럼 거래량이 얼마, 이런데 거래량 없었잖아. 근데 바닥에서 지금 평균가는, 세력의 평균가는 3,400원, 3,500원 되잖아. 이것까지 따지면 한 3,600원 정도 되잖아요. 3,500원. 이것까지 따지면 3,500원 정도 되겠네. 3,600원. 그러고 여기도 있지만은 여기서 이거잖아. 이거 아래 위로 이빠이 흔들었지요. 나는 이게 세력이 털고 잠깐 털어먹고 끝장을 낼 거냐? 아니다 이거지. 월봉 주봉을 보면 여기는 아주 저가고, 그 다음에 요즘에 한일 단조라든지 뭐 또 방산주 또 뭐 하나 있는데 휴니든가 뭐 이런 거 있는데, 네? 방산주가 계속 뭔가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요게 평균은 이게 거래량도 꽤 되고 이게 매수라 이거예요. 매수. 그리고 이거는 내 잘 지켜보면 둘, 넷, 여섯. 이거 2단 페이크, 2단 페이크 거짓 하락이야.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 여기서 이거 흔들어서 여기가 매수인데 이쪽으로 내려왔어. 싸. 그리고 요 2단 하락, 여기 도찌 나왔죠. 하락이 멈췄어. 이거요. 얼마까지 갈 건 지금 3,700원인데 5,000원. 3, 4, 요번 주 내로 5,000원 넘습니다. 자, 확실해요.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눌러. 여기 대성하이텍, 이거 저기, 응? Shift F5. 자, 여기 보세요. 이게 대성하이텍이거든요. 자, 주식은 사고 싶은 자리가 있어. 자리에 배팅해라. 여기에 배팅하는 거야. 이건 내가 그린 겁니다. 요번 주에 여러분들이 돈 있으면 신용 열어서 여기 신용 되거든요. 이게 거짓 하락이고 요게 하락이 멈춘 거고 내일은 이쪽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요번 주에 분명히 이쪽으로 상한가가 나올 거예요. 봐봐요. 여기 이렇게 올렸죠. 여기 올렸죠. 2단 거짓 하락이죠. 요거 잘 봐. 요거랑 요렇게, 요거랑 요렇게. 에? 그러면 요거 하나뿐이 아니에요. 그럼 내일 요 정도 나오고 여기서 한 50% 날아가 봐.
여기서 이게 한 50% 됩니다. 40%, 50%. 그러면 1억을 여기다가 박으면 며칠 만에, 수일 안에, 응? 4, 5천만 원 번다고. 너네들은, 그러니까 너나는 너 심한 날마다 와. 응? 이런 거를 찾아서 우리가 돈이 된다면 나는 확실히 이거 간다고 봐. 이게 요 자리가, 요거는 요거야. 요거, 요거야. 확실히 이거야. 응? 내일은 요 정도 나올 거야. 수일 내로 여기서 폭등 이런 식으로 폭등 나오지 봐봐. 응? 자, 내려봐. 아니 가만있어 봐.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걸 내려봐. 잠깐만. 자, 이것도 봐봐요. 이게 거짓 타락이라고. 이게 거짓 타락이라고. 내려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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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아. 올려봐. 이것도 거짓 타락이고, 요것도 거짓 타락이야. 2단. 내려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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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마찬가지. 내려봐. 자, 이런 거 봐봐요. 자, 여기 가다가 2단 거짓 타락이죠? 여기 가다가 2단 거짓 타락이죠? 이 뒤에 많이 갔어. 2단, 여기 2단 가다가 내렸지, 멈추고 갔지, 가다가 멈췄지. 이렇게 반드시 30%, 50%는 수익이 나는 구간이 나와. 응? 여기 봐봐. 내렸지, 바로 올렸잖아. 2단 내리고, 여기, 응? 내려봐. 내려봐. 자, 여기 봐봐. 전진건설 로봇인데 내렸지, 멈췄지, 갔지, 가다가 2단으로 내리고 멈췄지. 요거 나온 거야. 요게 색깔이 빨갛고 파란 건 어때? 그러면 요까지, 현재 요까지야. 요거 나오고 수일 내로 이게 나오고 봐봐. 테스라는 것도 갔지. 2단 내렸지. 요거 나왔지. 내일부터 이렇게 가면 어떡할 건데? 자, 이것도 아까 CNG 요걸 옮겨놓은 거야. 응? 자, 이거를 봤을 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내가 수없이 내가 저렇다고 하는 게 저런 거는 똑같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세력이 돈을 어떻게 움직이고 오늘 차트 속에서 움직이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저는 차트가 똑같다는 게 아니라 세력이 돈의 움직임이 비슷하다. 그럼 돈이 움직여서 이런 식으로 움직였으면 다시는 어떻게 움직이냐. 그런 세력의 패턴을 많이 읽어왔어.
그리고 제가 이게 맞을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한 2년 전부터 내 눈에는 패턴이, 캔들이 눈에 확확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상하게 안 보려고 해도 그것만 보이는 거야. 이제는 그것이 숙달이 됐고 이런 것을 찾아내서 적용하는 단계까지 왔어. 요거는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 대성하이텍입니다. 다음 주에 이 종목이 저는 30에서 50% 간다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내가 강조를 했으면 나는 어제도 알았고 나는 여기서부터 알았어요. 며칠 전부터. 떨어지기만 해라. 엊그제 팍 떨어지더라고. 목요일날. 그런데 어제 금요일날 도찌가 나왔잖아. 돈 있었으면 거기 도찌에다가 5억 못 뽑겠습니까? 응? 싸게, 그지? 그러면 거기다가 5억 딱 넣어놓고 그냥 솔직히 2, 3일 기다려도 되잖아. 그러면 슈팅 분명히 크게 나왔잖아. 딴 거 예를 들 때. 슈팅 나와서 50% 탁 팔았어 봐. 5억이 2, 3일 만에 2억 5천 버는 거예요. 내가 진짜 요즘에 뭐 이렇게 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움직임에 막 쫄려가지고 저가 지금 막 1,000원짜리 이하, 옛날엔 1,000원짜리 이하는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요 며칠 어떻게 1,000원짜리 이하를 쳐다보게 된 거야. 1,000원짜리 이하는 내 진짜 안 했어. 시가총액 150억 이하는 안 했어. 아무리 좋아도. 정말 여러분들 이런 거 한번 봐봐. 나는 이런 게 차트가 눈에 이게 정말 이거랑 똑같은 거야 사실은. 그지요? 어? 이거랑 똑같은 거야. 여기서 뭐 상한가 가고 위에서 누르고 이렇게 했지만 지금 2단계라고. 내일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 돈 있으면 진짜 갖다 싹 쓸어 놓고 싶어. 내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지금 세 종목을 얘기했어요. 이 세 종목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고 이 종목이 김국진이가 얘기한 대로 움직이고 20% 30% 가면 여러분들은 한 종목만 김국진이하고 컨택을 한다면 내가 자신 있게 1번 뭐 여기다 자꾸 섞고 싶지 않아. 응? 자, 여러분 대성하이텍 요번 주 내로 30에서 50% 간다. 확신합니다. 자, 감사합니다.